금오동천 줄기 따라 영암산 마지막 집이 있는 우리 등산로 주입구 여기서 갈라집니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금오동천 쪽으로 영암산 올라오다 보니까 보손마을에서 임도로 큰 골을 지나가지고 영암산 정상이 이제 입구 올라가는 초입에 왔습니다. 자, 임도길에서 금오동천 쪽하고 굿바이하고 바로 영암산으로 올라가는 초입이 되겠습니다. 자, 영암산 3분의 2 지점입니다. 금오동천 쪽으로 오늘 날씨가 흐려서 금오산 쪽은 아직은 안 나오고 있는데 봉우리는 구미 오태 쪽하고 예, 북삼 보손리 쪽 지금 새로 짓고 있는 왜관 컨트리클럽 CC 골프장 쪽으로 지금 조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영암산 칠곡군 북삼읍 성주 초전면 김천 남면 경계에 영암산입니다. 영암산 암릉 지대에 올라왔는데 오늘 조망이 없어갖고 금오동천하고 금오산하고 북삼 쪽으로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오래된 방구들이 영암산 정상 부분에 지금 방구들이 있습니다. 자, 영암산 북봉입니다. 저 외관에 칠곡. 자, 영암산 정상입니다. 왜관 약목, 칠곡 약목, 북삼, 성주 초전 쪽에 영암산이라고 암벽산입니다. 현재 오늘 운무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쪽이 지금 성주 초전 쪽입니다. 지금 중부 내륙고속도로 김천 고속도로가 지금 있고, 이 반대쪽이 금오동천 쪽에 금오산이고 이쪽이 약목 쪽이 되겠습니다.